안녕하세요, 수뷰입니다. 오늘은 미용사 네일 아트 과제 세팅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. 저희가 일단 앞에 보이시는 바구니 같은 경우에는 1과제 세팅을 제가 미리 해놓았어요. 그래서 1과제 세팅을 차근차근 살펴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맨 왼쪽에 보이는 이 파일통 안에는 1과제에 우드 파일, 손용, 발용으로 하셔가지고 두 개가 들어갈 거고요. 버퍼, 그리고 샌딩 이렇게 파일통 안에 들어갈 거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가지에 다 들어가는 통으로 준비를 했는데 차근차근 나눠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파일통은 굳이 이 하나짜리가 아니라 칸이 나눠져 있는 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옆에 보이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소독용 에탄올이 있고요. 저희 에탄올 같은 경우에는 소독 용기를 만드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비치를 해두었습니다. 이 소독 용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1과제 시작 전에 세팅 시작하실 때 에탄올 7, 물 3 비율로 하셔가지고 넣어주시면 되세요. 그래서 진행해 주실 때는 여기 보이시는 더스트 브러쉬가 푹 당길 수 있도록 소독 용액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wood stick, pusher, 그리고 니퍼, 그리고 더스트 브러쉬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소독 용기 안에 밑에 같은 경우에는 솜을 깔아 주실 건데 2장에서 3장 정도 넉넉하게 깔아 주시면 되고요. 저희가 솜을 깔고 나서 용액을 부어 줄 건데 이 용액을 먼저 붓고 나서 이 제품들을 넣게 되면 솜이 위로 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5가지 제품을 모두 넣으신 상태에서 소독 용액을 채워주시면 되고, 저의 개인적인 세팅 방법인데 이 솜만 넣게 되면은 꺼내실 때 조금씩 솜이 딸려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솜 안에 조그만한 자른 거즈를 살짝 위에 덧대서 넣어서 소독 용액을 만듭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, 바로 옆에 제가 꺼낸 김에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자른 거즈인데요. 얘는 이제 저희가 더스트 브러쉬를 꺼내서 물기를 닦아줄 때나 소독 용기 안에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을 물기 닦을 때 사용해 주시는 용도로 주로 사용해 주실 거고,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
그리고 밑에 보이는 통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게 거즈인데요. 저희가 물기 닦는 경우에는 1가지의 손과 발, 핑거 볼을 사용하시고 나셔서 물기를 또 닦아줘야 되는데요. 그랬을 때 자른 거즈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작아서 물기가 잘 안 닦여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큰 거즈를 별도로 준비를 해서 물기를 닦는데 사용합니다. 이렇게 통 거즈를 이용하셔서 가볍게 물기 닦을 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까지 보셨고 바로 앞에 보이는 얘 같은 경우에는 보온병이고요. 보온병은 저희 핑거 볼에 따뜻한 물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준비를 해주셔야 되고, 이 보온병 같은 경우에는 시험장에서 급하게 따뜻한 물을 찾지 마시고 시험장 가시기 전에 아침에 따뜻한 물로 받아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 그리고 그 앞에 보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red polish, 그리고 white polish, 그리고 base coat, top coat, 그리고 큐티클 리무버, 큐티클 오일, 그리고 지혈제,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이 비치되어 있는 건 위치가 크게 상관없으시니까 사용하시기 편한 위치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건 리무버고요. 리무버 같은 경우에는 들고 가실 때는 이렇게 닫으셔서 들고 가시고, 1과제 시작 전에는 살짝 요 정도는 열어놓고 진행해 주시면 조금 더 용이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사이에 보이는 이 아이는 저희 toe separator, 저희가 1과제 같은 경우에는 손, 발 두 가지를 진행하죠. 그래서 따로 발 세팅할 시간을 주지 않기 때문에 같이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봉투는 쓰레기 봉투로 사용해 주실 건데, 계속 이렇게 바구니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과제 시작 전에 1과제 세팅을 해주실 때 오른손잡이시면 오른쪽에다 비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왼손잡이시면 왼쪽에다 비치를 해주시면 되고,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 하나 준비해 가셔서 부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
그리고 이 옆에 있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호일인데요. 저희가 그라데이션 진행하실 때 호일 잘라놓은 8cm, 8cm 기준으로 잘라놓은 호일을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해 가시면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투명한 L자 파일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들고 갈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여기 앞에 보이시는 통 같은 경우에는 자른 솜이랑 페이퍼 타월 잘라준 거 이렇게 나눠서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. 이 자른 솜 같은 경우에는 폴리시 지우실 때 주로 많이 사용해 주실 거고, 이 페이퍼 타월 같은 경우에는 젤 하실 때 미경화 닦아주실 때 주로 많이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는 건 핑거 볼이고요. 핑거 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사이에 들어가 있는 건 그라 스폰지입니다. 그라 스폰지도 굳이 많이 챙기실 필요 없이 이렇게 한 5개에서 6개 넉넉하게 준비해서 챙겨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여기 있는 게 antiseptic 손소독제라고 봐주시면 되고, 여기 앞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저희 발, 핑거 볼 대신에 발도 불려줘야 되기 때문에 습식 매니큐어 진행하실 때 사용하는 분무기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, 여기 사이에 있는 아이는 솜, 저희 모델과 그리고 수험자 소독해 주실 때 사용하는 솜으로 여기에 원형 바트에다 준비를 했고요. 이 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쪽이 찝혀져 있는 아이를 사용하게 되면은 솜이 날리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용이하고, 혹은 엠보싱 솜 같은 걸로 소독을 해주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소독 가능할 거세요. 그리고 이 통 같은 경우에는 투명하거나 흰색이면 상관이 없는데, 거즈를 나는 굳이 이 통이 아니라 이렇게 원형 바트에다 준비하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이 편하신 걸로 선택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.